뇌를 단련시키는 놀라운 문제들 72. 4가지 도전으로 뇌력을 키워보세요. 1. 언어 문제. 문제 하늘, 구름, 햇살을 사용하여 평화로운 날씨를 묘사하는 한 줄 시를 만드세요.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햇살이 구름을 가르고 하늘을 밝히며 평화로운 날의 시작을 알린다. 해설 이 시는 맑은 날의 하늘과 햇살이 구름 사이로 비치는 장면을 통해 평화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2. 기억력 문제. 문제 다음 순서의 계절과 그 특징을 기억하세요. 여름 태양, 겨울눈, 봄꽃, 가을 낙엽, 여름바다. 5분 후 이 계절과 특징을 처음 보여준 순서대로 나열하세요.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여름 태양, 겨울눈, 봄꽃, 가을 낙엽, 여름바다. 해설 이 문제는 계절의 특징을 연관지어 기억하고 시간이 지난 후 이를 정확하게 회상하는 능력을 테스트합니다. 3. 논리적 문제. 문제 4개의 숫자 4, 5, 10, 11을 사용하여 88을 만드세요. 각 숫자는 한 번씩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11 곱하기 10 곱하기 4 나누기 5는 88. 해설 이 문제는 주어진 숫자들과 수학 연산을 조합하여 목표값인 88을 만듭니다. 4. 추론 문제. 문제 4명의 친구가 각자 다른 색의 바지를 입습니다. 검정, 파랑, 노랑, 빨강. 수연은 파랑 바지를 입지 않았고 철민은 검정 바지를 입습니다. 태희가 노랑 바지를 입는다면 수연은 어떤 색 바지를 입을까요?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빨강. 해설 철민이 검정을, 태희가 노랑을 입고 수연이 파랑을 입지 않는다는 정보를 바탕으로 수연은 빨간 바지를 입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